73절, 74절 세 글자로 뭐냐면 제자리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지으셨어요. 이게 인생의 제자리입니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으니 이게 제자리예요. 그게 뭐예요? 주의 계명을 배우는 거예요. 그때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나를 기뻐해요. 왜? 내가 정말 말씀을 바라거든요. 갈망하거든요. 이게 제자리사. 인생의 제자리는 여기입니다. 먹고 배부른 게 제자리가 아닙니다. 편안하게 잘 사는 게 제자리가 아닙니다. 나의 제자리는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제자리는 내가 주의 말씀을 듣고 즐거워하는 자리입니다. 제자리 살기를 확보하는 복된 영혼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제자리를 어디서 사느냐? 75절, 78절에서 살아요. 75절은 주의 심판이 있는 세상이에요. 이 세상은 그냥 던져진 세상이 아니에요. 그냥 주어진 세상이 아니에요. 전부 누구의 심판 아래 있어요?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어요. 심판 아래 있다는 건 다스림 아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스림 안에서 우리에게 허락된 건 뭐예요? 네, 잠시 괴로움이에요. 이건 아주 실존주의입니다. 인생이 괴롭습니다. 이게 성경의 선언입니다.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선언이에요. 이건 특별히 괴로운 일이 생겼다는 정도가 아니에요. 왜 그래요? 인간이 타락했기 때문이고 세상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에요. 괴로움은 당연한 거예요. 엉겅퀴가 날 수밖에 없고 가시풀이 돋아날 수밖에 없어요. 언제 이후로? 타락 이후로. 맞아요? 맞지요. 사람들은 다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이어서 다툼과 비난과 손가락질로 가득가득 세상을 채우고 있는 세상이에요. 이걸 제대로 짚지 않으면 항상 죄책감에 시달리면서 살 수밖에 없어요. 난 왜 이렇게 괴롭지? 난 왜 이렇게 어렵지? 아닙니다. 그런데 그 한가운데 뭐가 역사하고 있다 말이에요? 주의 성실하심이, 주의 성실하심이, 주의 성실하심이. 이런 적나라한 세상을 내가 어떻게 살아요? 말씀으로 인하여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나요? 말씀으로 인하여 나의 위안이 쏟아져요. 주의 인자하심이 체험돼요. 왜? 하나님은 말씀으로 살도록 날 지으셨어요. 이게 제자리예요.
그때 그는 76절부터 이 기도합니다. 나를 살게 하소서. 이렇게 살게 하소서. 사는 방식이 뭐예요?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는 방식이에요. 주의 법도를 그래서 내가 작은 소리로 읊조리는 방식이에요. 제자리 살게 하는 겁니다. 말씀 사는 겁니다. 말씀을 즐거워하고 말씀을 읊조리며 사는 겁니다. 묵상하며 사는 겁니다. 이 생생한 누림이 삶의 일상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괴로울지라도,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여진 세상을 살아서 맬지라도 그러하게 거기서 주께서 나를 살게 하시고 살리실 것입니다. 제자리 길로, 제자리 길로, 말씀의 길로, 말씀의 길로. 그때 인생은 79절의 확신을 가져요. 내가 증거자가 될 것입니다. 주 말씀의 증거자가 되고 제자리 삶의 증거자가 되고 하나님 말씀이 나를 살리고 살리시는 것을, 살게 하시는 것을 증거하는 증거자가 될 것입니다. 그때 80절에 그의 갈망이 전부 일로 쏟아져요. 뭐요? 내 마음의 주의 율례를 완전하게 하사. 이게 갈망이 세워지는, 부어지는 나의 갈망. 제자리를 찾는데요. 말씀에 뿌리 박히는 겁니다. 말씀에 세워지는 겁니다. 내 마음은 주의 말씀으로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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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 박히고 세워지기를 원하는 갈망의 길로 걸어갑니다. 생명은 여기에 있습니다. 삶의 의미는 여기에 있습니다. 괴로움의 세상을 사는 유일한 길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살리실 때 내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말씀이 우리 가운데 거하십니다. 말씀의 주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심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계속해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사 하나님을 계시하고 계십니다. 아버지를 나타내어주고 계십니다. 아버지를 선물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우리를 연합하여 말씀의 역사를 성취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복된 말씀의 축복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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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가 되고 열매가 되고 확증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께서 우리에게 보이시고 말씀하시고 알게 하신 이 복된 말씀의 길이 바로 우리의 제자리이며 우리를 지으신 바 그대로라고 말씀하심이 우리 삶이 심판 아래를 지나갈지라도 괴로운 세상을 걸어갈지라도 우리는 이 제자리를 살게 하심을 믿습니다. 거기서 살게 하실 것이요 거기서 살린다 하셨사오니 그리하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놀라운 삶이 나의 증거가 되고 나의 간증이 되기까지 하나님 내게 역사하시옵소서. 오직 주의 말씀이 내 마음의 갈망의 중심 세워지는 갈망의 기둥이 되기를 원하니 주의 말씀으로 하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